멀듯이 누르고 당기고 잘라서 작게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를 넣고
냐?
여기가 입이거든요. 송곳으로 입을 이렇게 찔러요. 구멍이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입 가까이에 서 배 있는 데까지 천천히 이렇게 멀듯이 이렇게 해서 저, 좀 껍질을 누르고 칼로 살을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곰장어 알입니다. 알. 여기는 요거는 간, 쓸개, 내장이 두 가지 있습니다. 요거는 먹기도 하는데 이게 그 저울에 달아주면 무게가 나가니까 요거는 가급적이면 버리고요. 응. 그리고 이게 피가 있으면 비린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저희가 장갑을 끼고 이렇게 진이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응. 이렇게 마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다시 입에 찌르고 송곳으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입 근처에 사선을 이렇게 해서 분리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그 껍질 있는 데까지 잘라서 끌듯이 이렇게 해서 당깁니다. 누르고 당깁니다. 얘가 자연산이다 보니까 굵기가 이렇게 다 달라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런 거 작은 거는 저울 한 칸이 잘 안 가요. 응. 무게가 워낙 조금 나가요. 양식이 되면 이게 일률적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똑같이 들어올 텐데 이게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손님이 많이 들어오는 주말이나 이렇게 연휴 기간 때는 이런 거 잡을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응. 이렇게 몸에서 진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응. 곰장갑을 껴도 미끄러.
이제 구워야 되니까 먹기 좋게 잘라서 고단백입니다. 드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작게, 작게 이렇게 잘라주거든요. 아, 살아있는 걸 잡기 때문에 이렇게 싱싱하게 움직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좀 하면 안 되나?
안녕하세요. <laughs> 청양고추 이렇게. 요거는 곰장어가 초벌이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야채를 살짝만 숨을 죽여서 곰장어 같이 들어가거든요. 살짝 이렇게 숨이 죽었을 때 곰장어. 아무래도 바다고기다 보니까 딱 자를 수 있는데 야채가 들어감으로써 그거를 조금 완화시켜 드리거든요. 그리고 간마늘, 그리고 요거는 국산 청양고춧가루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설탕.
요것도 살짝만 숨을 죽인 상태에서 있는 곰장어를 넣고 후추 약간. 사실은 그 바닷물하고 어항에 들어있다 보니까 이물질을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서 비주얼이 좀 그렇죠? 예. 잘못하면 먹물이 터져서 새까맣거든요. 조심해서. 요게 먹물입니다. 보이시죠? 길게 펴놓고 빨리 빨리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이게 손에 자꾸 달라붙으니까 길게 이렇게 놓고 빨리. 그렇지 않으면 내가 계속 이렇게 손에 달라붙으니까. 그래서 오이공구이거든요. 음, 다 익은 상태가 이렇습니다. 참기름.
Oh.